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3월달 세력들이 가격을 강하게 끌어올렸던 스타크넷 코인의 2450원 부근까지 낙폭을 다시 확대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위기지만은 저점 매수 기회를 노려보시는 분들에게는 명확하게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린 구간이 표시가 되어 있고 그 부근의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거래량과 매수세가 유입된다면 추가적인 하락 가능성보다는 반등 가능성에 베팅하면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압도적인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 기술적 구간이기 때문에 자, 수급 이슈 차트 분석 통해서 4월달 그리고 5월달 스타크넷 코인으로 여러분들의 단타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이제 본격적인 스타크넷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아침마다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종목 추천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4월 8일 월요일에는 펀디엑스 코인을 1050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잡았는데 하루 만에 1400원까지 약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우리가 확정 지을 수가 있었습니다. 자, 15% 정도를 기존 수익권 목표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만은 이제 하루 만에 어디까지 1,400원까지 폭등이 나오면서 4월 8일 기준 매수가 대비 4월 9일 고가까지의 30% 정도의 상승을 불과 하루 만에 챙겨갈 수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300만 원, 1억을 투자했다면 하루에 3천만 원 수익인데 뭐 투자금에 따라서 수익금은 달라지겠지만은 뭐 2천만 원 기준 10%, 30%, 600만 원 곱하기 한 달에 10번, 그러면 월 6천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 있으니까요. 정확한 타점에서 그리고 유의미한 저항대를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돌파하는 타이밍에서 빠르게 단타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펀디엑스 코인 전에는 어떤 코인을 추천드렸죠? 바로 멘틀 코인을 이제 단타로 추천을 드렸는데, 자, 4월 7일 일요일 네, 오전 오후 1시 25분에 이제 공략을 했었는데요. 자, 타점 한 번 더 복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멘틀코인의 4월 7일 이제 오후 시간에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고 눌림목 자리에서 이제 베팅을 했고, 그리고 나서 N자 패턴 그리고 거래량 매수세 유입되면서 하루 만에 2190원까지 약 10% 정도 단타 수익을 챙겨 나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5천만 원을 투자했다면 500만 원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요. 자, 지금은 1990원짜리를 이탈하면서 낙폭이 확대됐는데, 자, 바닥에서 뭐가 없냐면 거래량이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가격을 다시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지점에서 제가 또 재공략 타점까지 계속해서 추후에 타점 잡아드릴 거니까요. 네, 우리 추천 코인들 그리고 단타 종목들 계속해서 단타로 공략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앞으로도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매수 문자를 여러분들께 추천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스타크넷 코인의 지금 빗썸 차트 기준 먼저 일봉상 목표가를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먼저 상장 직후에 만들어진 최저점 가격이 2350원이고 그 이후에 2450원 캔들 위로 매수세가 유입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는 떨어져봤자 2350에서 2450원 정도가 앞으로 우리 스타크넷 코인의 이제 저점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디서 저점이 다져질지는 계속해서 지켜봐야 되는 이슈지만은 2350과 2450원짜리를 이탈하지 않고 반등할 가능성이 지금은 주목해야 된다. 베팅해야 된다. 만약에 물려있더라도 추가 대응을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고 반등 구간, 네, 고점 부근 수익 실현 관점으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고요. 최근에 만들어진 이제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선을 가지고 이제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목표가를 좀 타겟을 해보도록 하면은, 자, 먼저 단기적으로는 3,000원과 이 3,100원 라인 돌파 여부가 중요하고, 자, 그리고 3,100원을 돌파한다. 그러면 위로 3,400원 그리고 3,900원까지 1차, 2차, 3차 매물대 체크하시고, 여기서 이제 3차 목표가를 달성하고 이제 추가 시세를 기록한다라고 가정한다면은 위로는 약 4,700 그리고 5,550 그리고 6,050원까지 이제 중기 목표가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는, 자, 과거의 매물대까지의 이제 거래가 형성됐었던 가격대를 돌파하는지를 체크하시고, 3,100원과 3,400원을 돌파하면 3,900원 전고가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여기를 돌파 못하면 눌렀다 반등할 때 N자 패턴 D 구간 재공략 기회 보시고요. 다시 한번 3,900원을 뚫어내고 추가 시세 분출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자, 4,750원, 5,550원, 그리고 6,050원까지 상방 열려 있으니까 4월에서 5월달 여러분들의 고가 매도 기회 잘 활용해서 수익 극대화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지금 우리 스타크넷 코인이 상장 직후에 거의 10,000원 정도까지 폭등했다가 지금은 2,000 중반까지 빠졌다가 반등했다가 빠졌다 반등했다가 빠졌다 반등했다 빠졌다가를 반복하면서 추세 하단 자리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번에 밑꼬리 달고 반등 나왔던 자리, 자, 2,550원짜리를 깨지 않고 반등이 나왔고요. 이번에도 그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이 나온 상황에서 앞으로도 자, 요렇게 차트를 봤을 때, 자, 2,350원 캔들 안 깨고 얼마까지? 3,400원까지 반등. 또다시 2,450, 2,550 안 깨고 얼마까지? 4,000원까지 폭등. 또 이번에 2,550원 안 깨고 3,400원까지 반등 나왔던 수준의 이중바닥을 찍고 또 3중바닥, 4중바닥을 찍으면서 반등이 나온다면 2,550, 2,450, 2,350 밑으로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시면서 추가 매수로 접근하시고요. 그리고 반등 자리 3,100, 3,400, 3,900 돌파 여부 확인하면서 고가 매도 전략 함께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렇게 오늘 스타크넷 코인의 대응 전략 빠르게 점검을 했는데요. 실시간 저점 매수 타점과 거래량 들어올 때 함께 추가 매수 타점까지 공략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스타크넷 코인에 대한 실시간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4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30% 수익이 아니라 85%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실제로 이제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4월 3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85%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50%, 100%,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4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